Whom it may concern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관련되다. 사람에게, 그래서 관련자 분께, 관련되신 분에게 라고 하는 겁니다. 뭐 담당자에게 라는 뜻도 되기도 하고요. 내 이름은 피터 잭슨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요, 저는 am thinking of, 고려하고 있습니다. of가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이렇게 동명사가 예쁘게 온 상태가 되겠죠. apply 뒤에 for까지 암기하시면 어느 어디 어디에 지원서를 내는 겁니다. Advanced Licensed Counselor Program이 되겠죠. 철자의 앞자들이 다 대문자인 걸로 봐서는 어떤 프로그램을 지칭해주는 고유명사인 것 같습니다. 해석을 쓸 때도 이런 건 다 영어로 쓰시면 되겠고요. The University가 돼 있고요. Provide 뒤에 목적어 불완전하니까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선행사는 프로그램이 되겠네요. 대학교에서 제공해주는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고 싶습니다. I found that, 나는 접속사 that 발견했습니다. 백 시간짜리 증명서 상담 경험입니다. 아, 상담사를 뽑는 거라는 걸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상태가 되겠죠? 백 대신에 이제 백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백 시간짜리 상담, 상담 경험에 대한 증명서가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지원 자격에, 지원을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However, 그런데 뭔가 좀 부족하겠죠? 그러나 나왔으니까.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나는 아마도 필요한 상담 경험이 없는 것 같습니다. by는 까지를 나타내 주게 됩니다. 현재 마감일까지 못 맞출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뜻이 나왔고요. 그럼 어떻게 해달라 그럴까요? 아주 연장해 주세요 라는 말이 나오겠죠. 그래서 if possible는 숙어입니다. 가능하다면 kindly 부사로서 정중이라는 부사가 request라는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extension이니까 이 단어도 좀 알아놓으시면 되겠네요. 연장 기한을, 마감의 연장 기한을 좀 늘려주세요. 언제까지냐면 초가 아니라 end, 말까지가 되겠습니다. 여름방학의 말까지요. I'm actively working on obtaining the certification 이렇게 됐습니다. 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obtain 하면 얻다라는 겁니다. 그 자격증을, 백 시간짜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obtain, 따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하고 있습니다.
I'm sure that, 나는 확신합니다. Submit, 내가 제출할 거라고요. By then, 그때까지. Then 하면 그때라는 뜻입니다. 마감일을 나타내 주는 거겠죠. 연장한 마감일이 되겠죠. 연장한 마감일까지 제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얘는 자격증입니다. 자격이라고만 둘게요. I understand. 나는 이해했습니다. 중요성을. Of는 전치사가 되니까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이렇게 예쁘게 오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 지원 과정을 준수한다라는 뜻입니다. 얘는 준수한다라는 뜻이고요. 보통은 follow라고 하는 뜻과 함께 obey라고 하는 뜻이 함께 사용이 됩니다. 자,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이해하고 있고 나는 엄청나게 감사할 겁니다. Appreciate가 감사하다라는 뜻입니다. <laughs> 당신의 이 나의 요청입니다. 나의 요청. 요청에 대해서 당신이 고려해 주신다면 감사할게요. 입니다. Look forward to. 나는 기대할게요. 당신의 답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